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삼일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 방송입니다. 오전에 그 차트 분석 방송은 제가 보내드렸고, 오늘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어떤 방송을 하나 더 할까 생각하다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한번 음, 아주 단순하고 쉬운 거긴 하지만 우리가 잘 지키지 못하는 겁니다. 그래서 기준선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예전 방송에서 제가 일목균형표 설명하면서 기준선이 어떤 건지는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걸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어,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. 잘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우선 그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종목 한번 볼게요. 여기 보면 비트코인 빼고 이더리움, 에이다, 리플 이 세, 세 가지 종목만 가지고 언제 사서 언제 매매하느냐를 볼게요. 어, 우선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부터 보겠습니다. 뭐 그 전에는 작년에는 많이 올랐으니까 보지 않고, 음, 자 보시면 어, 이더리움의 최고점이 언제였냐면 작년 십이월이었죠. 작년 십이월이고 그때부터 지금 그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천이십이 년부터 기준선 매매로 만약에 내가 매매를 하스-, 했으면 얼마큼의 수익이 생겼고 얼마큼의 손실이 났을까를 한번 볼게요. 음. 그러면 현재 이천이십이 년 시작할 당시에 캔들은 이 기준선 밑에 있죠. 여기 보시면 밑에 보이시나요? 살 데가 전혀 없었어요. 쭉 없죠. 계속 없어요. 계속 없다가 언제 처음으로 기준선을 돌파하냐면 어, 이날 돌파를 하려고 하지만 사실은 뭐 돌파한 게 요날이요. 사실 돌파를 살짝 하려고 하지만 못했고 그 다음날 돌파했다 무너졌으니까 이거 빼고 돌파한 날은 이날이죠. 이날이 이월 사일입니다. 이월 사일날 내가 만약 기준선을 돌파할 때 샀다. 그 기준선의 가격이 그냥 대충 삼백사십만 원입니다. 삼백사십만 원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쭉 놔뒀어요. 쭉 놔두다가 여기 기준선이 떨어지는 날, 뭐 언제 팔지 몰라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때 팔았어요. 삼백사십만 원에 샀, 샀는데 이때 가격은 삼백사십만 원. 뭐 여기 거의 뭐 같은 선에 있으니까 뭐 손해도 안 보고 손실도 안 봤다고 봐야겠죠. 이날 이때 한 번 있었어요. 이월 사일 날 사서 이월 십구일 날 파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기준선을 돌파하는 게 이날입니다. 이날 이월 이십팔일. 그런데 다시 이 삼월 사일 날 다시 무너져요. 같은 가격이죠. 음. 그러면 두 번 샀는데 이득도 손해도 하나도 없어요. 올해 내, 일, 삼월 달까지 일, 이, 삼월 내내 하나도 없네요. 지금 현재 기준선으로만 내가 샀을 때. 그리고 나서 드디어 이때 돌파하죠. 이때 삼월 십육일 날 돌파합니다. 기준선을. 돌파하고 쭉 올라가요. 이 돌파하는 금액이 삼백, 뭐 이십오만 원, 뭐 이십오만 원, 뭐 삼백이십, 삼백삼십만 원이라고 하죠. 삼백삼십만 원이라고 그냥 넉넉 잡고 삼백삼십만 원이라고 해서 만약에 여기서 팔았다면 여기는 사백삼십만 원이니까 백만 원이 오른 거잖아요. 그러면 거의 몇 프로가 오른 거죠? 그러니까 삼백삼십에서 백이 올랐으면 삼십 퍼센트 가까이는 안 돼도 한 뭐 한 삼십 퍼센트 올랐겠네요. 삼십 퍼센트. 어, 그런데 기준선 매매니까 여기서 안 팔고 여기서 팔았어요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여기서 팔았는데 여기 금액이 삼백팔십오만 원. 그럼 오십만 원 오른 거죠. 그러면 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났다고 그냥 볼게요. 삼백삼십에서 삼백팔십까지 오십만 원 올랐으니까 어, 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무조건 났겠죠. 음, 십오 퍼센트. 여기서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어요. 그러니까 올해 이날 사월 십일일까지 세 번의 매매를 해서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죠. 두 번의 매매는 수익이 없었어요. 그리고 나서 기준선이 깨지고 나서 살 기회가 지금까지 없는 거죠. 그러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올해 매매를 총 세 번, 사고팔고를 세 번 했는데 기준선만 가지고 내가 사고 팔았다고 하면 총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습니다. 맞죠? 올해. 음, 올해만 본 거예요. 작년 아예 안 보고. 그러면 시가총액 삼 위에 있는 리플 볼게요. 리플. 리플도 이천이십 년, 이십이 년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하면 이천이십이 년 시작할 때 캔, 기준선 밑에 있죠, 캔들이. 뭐 전혀 살 기회가 없습니다. 없다가 이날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죠. 이월 칠일. 이월 칠일 날 샀어요. 샀는데 산 금액은 뭐 팔백오십육 원, 팔백육십 원이라고 할게요. 팔백육십 원이라고 하고 쭉 가다가 이날 떨어지죠. 구백십육 원이니까 구백십 원이라고 하고 그냥 오십 원, 오십 원, 오십 원 올랐어요. 그러면 오 퍼센트 올랐다고 할게요. 팔백, 팔백육십 원에서 구백십 원까지 오 퍼센트. 음, 오 퍼센트 더 되지만 그냥 오 퍼센트라고 할게요. 여기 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어요. 그리고 나서 이날 샀다가 이날 바로 파는 거니까 뭐 이거는 그냥 아무 수익이 없죠. 이날 샀다가 이날 파는 거. 지금 한 번, 여기 두 번, 여기 세 번 이죠. 여기도 있으니까. 그럼 요날도 샀다가 여기서 파는 거니까 이게 구백이십 원, 구백사십 원, 이십 원 올랐는데 뭐 이거 뭐 얼마라고 할까? 이십 원 올랐으니까 이 퍼센트라고 할까요? 이 퍼센트? 그럼 여기 오 퍼센트, 여기 이 퍼센트. 그럼 칠 퍼센트의 수익이 있는 거죠, 현재까지. 그리고 지금 세 번 샀어요. 그리고 네 번째 여기서 사죠. 네 번째 여기서 사면, 어, 구백십 원에서 샀다가 기준선 깨지는 날이 이날이죠. 여기 그냥 천팔 원인데 그냥 천 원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구백 원에서 천 원이니까 여기도 십 퍼센트. 그러면 네 번째 산 거죠. 네 번째. 네 번을 사서 얘는 몇 프로의 수익이 있냐면 십칠 퍼센트의 수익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뒤로는 사실 여기도 뭐 샀다 그냥 바로 파는 거니까 수익이 없고 그냥 기준선을 돌파한 적이 없어요. 그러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올해 일월 일일부터 내가 얘를 보고 있어서 기준선만 가지고 샀다 팔았어요. 그러면 총 네 번의 매매를 했습니다. 사고 팔고. 그리고 지금 현금을 갖고 있는 거고 현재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겠죠. 어, 마지막으로 에이다도 한번 볼게요. 에이다. 어, 에이다도 일봉으로 보면, 음, 자, 우리 봤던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볼게요. 얘도 일월에도 이 기준선 밑에 있죠. 캔들이. 여기 보시면 기준선 여기고 캔들이 여기 있습니다. 얘는 처음으로 기준선을 돌파하는 날이 좀 빨라. 일월 십육일 날 돌파했네요. 돌파했다가 바로 일월 십구일 날 깨지죠. 그래서 여기 십육일 날 금액이 천삼백십칠 원. 여기가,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천육백, 천육백 원대. 여기는 천육백오십 원. 뭐 그냥 뭐 정말 한 영 점 오 퍼센트 올랐다고 해도 여긴 그냥 안 오른 걸로 할게요. 수익이 없어. 여기는 수익이 없어요. 한 번 샀어요. 한 번. 그러다가 이날 사는 거죠. 이날. 여기 한번 올랐다 깨지면 요날 삼월 이십일일 날 요 금액이 천팔십팔 원이니까 천백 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천백 원에 샀다가 요날 사월 십일일 날 천이백육십육 원, 천백 원에 사서 백오십 원이 올랐으니까 십 퍼센트 더 되겠죠. 한 십, 뭐 십삼 퍼센트라고 할게요. 그럼 여기 십삼 퍼센트. 어, 지금 매매를 두 번 해서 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났고요. 지금 현재까지 수익이 없고 여기, 여기서 세 번째 사는 거죠. 세 번째. 여기 칠백십칠 원에 샀다가 여기 파는 것도 뭐 똑같은 금액이에요. 그럼 얘는 세 번을 살 기회가 있었고 여기서 한 번만 한 십이 퍼센트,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. 그러니까 에이다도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하는 기점으로 총 기준선으로 매매를 했다고 하면 사고팔보를 세 번 했고 수익은 십이, 삼 퍼센트 정도 났습니다. 다른 거 봐도 다 이렇게 똑같아요. 그러니까 기준선으로 매매하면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도 손해 안 보고 수익을 받죠. 아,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종목만 그렇다고 생각이 드시면 어, 시가총액 하위권에 있는 종목을 한번 볼까요? 음, 뭐, 어, 백, 백삼십칠 등 저희가 한번 봤던 코인인데 이 헌트라는 코인 있어요. 이거 한번 볼게요. 백삼십칠 위 헌트. 헌트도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. 전 이거 미리 사전에 본 적이 없어서 어떤지 몰라요. 그런데 볼게요. 자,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보면 헌트는 바로 일월 이일 날 기준선을 돌파했어요. 그런데 일월 이일 날 바로 기준선을 깨죠. 근데 가격이 똑같으니까 여기 아무 의미 없죠. 가격이. 한 번 샀습니다. 한 번. 여기서 한 번. 한 번 샀죠? 한 번 샀어요. 그리고 기준선을 못 넘겨요. 못 넘기다가 여기도 못 넘기죠. 계속 계속 못 넘겨요. 그러다가 여기서 한번 기준선 옆으로 넘기죠. 여기 이날 만약에 내가 샀어요. 샀다고 치면 뭐야 이거.
제가 아직 이걸 다루는 게 좀 서툴러서 <laughs> 어디 간 거야? 자, 여기서 아까 전에 여기 일월 달에는 아무 수익이 없이 한번 매, 매, 매수 매도했고, 지금 여기 사월, 삼월 달에, 이게 삼월 며칠이죠? 여기 삼월 일일 날 다시 기준선을 돌파했어요. 이때 옆으로 들어오죠. 옆으로 돌파해서 이때가 구백구십육 원이니까 뭐 천 원이라고 그냥 대충 할까 봐요. 천 원. 천 원에 내가 샀습니다. 샀는데 기준선을 깨뜨리는 게 언제냐면 안 깨지죠. 이날 깨져요. 천 원에 샀다가 천이백 원. 이십 퍼센트 수익 났죠. 그래서 이십 퍼센트. 이날이 삼월 일일이고 이날이 사월 육일입니다. 한 달 동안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떨어졌어요. 떨어졌다가 어, 이날 또 옆으로 돌파했죠. 이날. 이날 옆으로 돌파하는 날 칠백 원. 오월 삼십일일 날 칠백 원에 돌파했다가 육백오십사 원. 음, 그럼 얘는 지금 오십 원 떨어졌다고 보고 한 칠 퍼센트, 팔 퍼센트 떨어졌네요. 그러면 얘는 총 세 번을 매, 매도, 매수 매도를 했는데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칠 퍼센트 빠졌으니까 십삼 퍼센트 수익을 얻었죠. 음, 일월부터 얘는 매수 기회와 매도 시점이 세 번 있었습니다. 어, 지금까지 봤던 코인, 뭐 시가총액 하위권에 있는 코인도 그렇고 상위권에 있는 코인도 그렇고 보시면 전부 다 기준선만 갖고 매매했어도 올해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죠. 올해만. 음, 제가 작년 안 봤어요. 작년 많이 오를 때 빼고 계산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목균형표로 매, 매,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런 타이밍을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기준선만 가지고 매수 매도를 하셔도 절대 손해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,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, 어, 매매하는 방법을 좀 알고 매매하시면, 어, 향후에도 좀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 기준선 매매 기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